안녕하세요. 월인석보 훈민정음에 날개를 달다 저자 정진원입니다. 이 책은 조계종 출판사에서 8월 21일 발간했는데요. 이 책을 오늘부터 낭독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낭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은 모두 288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국어학 전공자로 시작해서 이 월인석보에 나오는 불교 지식에 대한 공부가 미진해서 다시 불교학을 공부한 지금으로부터 전공으로 삼은 지는 40년 가까이, 그리고 불교 공부에 입문한 지는 30년 정도에 걸쳐서 이것을 계속 생각을 하고 머릿속으로 굴리고 해서 만든 책입니다. 그럼 여는 글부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는 글. 살아가면서 언제가 제일 즐거웠을까? 사람들에게 가장 행복했던 때를 물어보면 의외로 어릴 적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마음껏 뛰어놀던 장면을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때 놀이하는 인간, 호모 루덴스라는 정의도 생긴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람은 좋아하는 것을 놀이처럼 할 때가 가장 재밌고 놀다 보면 배고픔도 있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게 되죠. 세조가 월인석보를 만들 때에도 먹고 자는 것을 잊었다고 합니다. 세조 5년 1459년인데요. 집권도 안정적이고 한숨 돌리는 시간입니다. 수양대군은 세조가 이제 수양대군 시절이었던 그때 아버지 세종의 명에 따라 만들었던 석보상절을 다시 매만지게 됩니다. 세조 5년에. 개인적으로도 슬픈 일이 굉장히 많았지만 이 월인석보 작업을 할 때에는 식음을 잊고 바쁜 정사에서 시간을 쪼개가며 틈을 내어서 하였다는 기록이 월인석보 서문에 전합니다. 월인석보는 월인청강지곡과 석보상절을 합편한 책인데요. 그 유래를 살펴보면 1446년 훈민정음을 반포한 지 10개월째 되는 1447년 7월 칠석에 24권의 대작 석보상절을 완성합니다. 그것을 보고 아버지 세종은 단숨에 노래를 짓는데 그것이 600수에 가까운 월인청강지곡입니다.
1446년은 우리에게 훈민정음이 반포된 해로 기억이 되지만 세종과 세조에게는 그해 3월 아내와 어머니 소헌왕후를 여인 해이기도 합니다. 나이 50의 아버지, 30의 아들이 아내와 어머니를 잃고 세상이 무너지고 의지할 데 없는 큰 슬픔 속에서 오직 바라는 한 가지는 소헌왕후의 극락왕생이었을 것입니다. 때마침 그들에게는 출시를 앞둔 세상을 가르칠 새로운 문자 훈민정음이 있었습니다. 훈민정음 반포 6개월 전에 돌아가시거든요. 이 새 문자로 먹고 자는 것도 잊을 만큼 열과 성을 다해서 두 부자의 작품이 탄생됩니다. 세조는 그 후 12년이 지난 1459년 이제는 둘 다 고인이 된 부모님 그리고 요절한 아들 의경세자를 위해서 월인천강지곡의 월인, 석보상절의 석보를 따서 합한 책 월인석보를 만듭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월인석보를 만나게 되었을까요? 이 또한 우연을 가장한 운명처럼 다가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월인석보 이 한 단어를 마음속으로 읊조려 보는 것만으로도 감회가 입니다. 때는 거슬러서 1980년대 중반 저에게 문득 다가온 월인석보. 대학원 석사과정 때 중세국어 훈민정음 자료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은사이신 박병채 교수님께서 중세국어 의문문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 중세국어에 소질이 있나 보다 라고 하면서 운명이 덜컥 결정되었습니다. 그 후 그 주제로 박사 논문을 쓰면서 석보상절과 월인석보, 법화경 언해 등 텍스트 독해를 거의 독학으로 공부하기 시작을 했어요. 1980년대에는 가르침을 중세국어 불경을 받기도 어려웠지만 불교에 대한 깊은 이해까지 국어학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무리였습니다. 한문 문장처럼 띄어쓰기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훈민정음 불경, 이 15세기 글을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로 읽는 일도 굉장히 부지기수였습니다. 또 그렇게 겨우 읽으면 무엇하겠습니까? 야수다라가 석가모니 부인 같기도 하고 마야 부인이라는 이름에 꽂혀서 마야 부인이 석가모니의 부인 같기도 하고 이런 헛갈리는 현상이 굉장히 자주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20대 후반에 무턱대고 찾아간 절이 경복궁 옆에 있는 삼청동 법련사였습니다. 불교의 까막눈이었던 저는 아무 절이나 가면 스님들이 석보상절 속에 석가모니 일대기를 척척 말해줄 줄 알았습니다. 석보상절이라는 이야기만 꺼냈을 뿐인데 당시 그 절 원주 스님께서는 그런 책은 국문학자에 가서 물어보라고 <laughs> 손사래를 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어학 전공이기 때문에 아, 그럼 고전문학 교수님한테 가서 물어보면 될까? 그러고 찾아갔더니 아, 그런 건 불교학자한테 가서 물어봐야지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결국에는 아쉬운 제가 직접 불교 공부를 독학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서 처음 질문을 던졌던 그 법련사에서 강의하고 연재했던 월인석보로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편력은 정현종의 시 방문객에 나오는 식구처럼 실로 한 사람의 일생이 걸어오는 어마어마한 시절 인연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가끔 뭔가 예정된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연히 월인석보와도 관계가 있는 세종이 지었다는 경복궁 안의 절 내불당의 위치를 찾아본 적이 있었는데 광화문과 동십자각 근처 지금의 법련사가 있는 자리와 굉장히 가까웠습니다. 기록을 더 찾아보니까 경복궁 안에서 내불당은 이리저리 다른 곳으로 옮겨지기도 했지만 하필이면 그곳에 자리 잡고 있는 법련사를 제가 그때는 불교 신자도 아니었고 불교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이었었던 이웃 종교에 더 가까운 사람이었는데 법련사를 찾아갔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1980년부터 시작한 30년 선재동자 놀이가 이 책을 묶는 일이 되었다는 것도 시절 인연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제 작은 결실이지만 무엇보다 저를 석보상절과 월인석보의 세계로 이끌어준 국어학계의 선생님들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에게 국어학이란 학문으로 인도한 지도교수 이금수 선생님, 강의는 물론 주례를 서주시기까지 한 한글학계의 거목 허웅 선생님, 동국대에서 나왔어야 할 박사 논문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동국대 김영배 교수님, 중세국어의 문법적인 실질적 가르침을 주셨던 서울대 고영근 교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한편 불교 무식자를 면하기 위해서 찾아간 중앙승가대학교의 불전국역원 원장이셨던 월운스님, 해남스님, 그리고 강의해 주셨던 종범스님, 각성스님, 송찬우 선생님 등도 잊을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봉선사 불경서당 월운스님께 배움을 빙자해서 10여 년 넘게 절반만 축낸 빚을 조금이라도 갚으면 다행이겠습니다. 이리저리 배우러 다녔지만 학교 공부에 익숙해진 필자에게 전통 방식의 불교 공부는 쉽게 다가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2004년 지금 몸담고 있는 동국대학교 대학원 불교학과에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혜주스님을 지도교수로 틈틈이 중앙승가대와 고려대장경 연구소에서 훈민정음과 월인석보 특강 강의를 하면서 만난 선후배 동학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구결학회를 이끌어 오신 남풍현 선생님, 고대 중세국어, 불교와 각필구결 연구에 눈뜨게 해준 그 학회 선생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연구자료로 받은 월인석보 이미지 활용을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30년간의 인연이 닿아서 2017년 법련사 불일아카데미에서 열게 된 월인석보 강좌, 그리고 사보 법련연재에 그 허락을 해주신 법련사 주지 진경스님과 광흥사 주지 범종스님, 그리고 불일 아카데미 동학 여러분 덕분에 이 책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인연에 깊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1459년 월인석보가 탄생한 560년 후 2019년 그 월인석보 25권 중에 첫 번째 책을 현대 국어로 옮기고 다듬어서 세상에 내보냅니다. 세조의 절절한 사모곡과 사부곡, 자식 잃은 아비의 슬픔과 왕이 되기 위해 저질렀던 참회로 가득한 월인석보 서문으로부터 석가모니의 과거 전생 연등불 시절, 선혜와 구이 이야기, 불교의 우주관과 세계관, 목의 중심 사회로 시작되는 인간세계의 불교식 창세기가 월인석보 1권 본문의 광대한 스케일로 촘촘히 실려 있습니다. 그 1권의 이야기는 모두 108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글을 읽노라면 108염주 하나하나를 실에 꿰듯이 108배 한 절 한 절마다 정성을 다하여 기도하는 느낌이 듭니다. 인생의 무상함이 사무치게 느껴지는, 그럴수록 걸음마 시작하는 아이 손을 잡고 걸음을 떼듯이 만고의 진리를 배우게 하는 글. 그렇게 세조의 손을 맞잡고 더듬더듬 읽은 108장의 첫 권을 이제 여러분과 나눕니다. 우리는 앞으로 월인석보라는 책을 통해서 석가모니 일대기와 찬불가 공부는 물론 조선 건국과 불교로 이어지는 중중무진 인드라망 인연을 실타래처럼 차근차근 풀어갈 것입니다. 조선의 건국, 유교 입국 속 왕실 불교, 훈민정음 창제, 불경 간행, 강경동함으로 이어지는 이 숱한 다빈치 코드들 속에서 만나게 될 사건과 인물들이 자못 궁금해집니다.
그들이 과연 우리를 어디로 안내할지 붓이 움직이는 대로 붓끝이 가리키는 곳으로 차분히 따라가 볼 일입니다. 에세이 형식이라 참고한 자료들의 출처를 일일이 밝히지 못하였지만 스승과 선후배, 동학들의 불교 논문과 불교 사전류, 불교 서적들을 두루 참조하고 사전적 정의는 인용한 부분도 많이 있음을 해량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저의 은사 허웅 선생님의 역주 월인석보 1권 번역을 많이 의지하였습니다. 오역과 실수는 물론 저의 몫입니다. 한편 연재한 글을 고쳐서 출간한 책이라서 반복되는 부분이 있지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그대로 두기도 하였습니다. 월인천각지곡 9장 두 줄시로 불교 세계관과 우주관을 8번의 이야기로 풀어내야 하는 부분이 특히 그렇습니다. 또한 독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리저리 원문과 세주의 형식을 바꾸기도 하여 전체적으로 통일했지만 문장이 길면 융통성 있게 조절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전하고 있는 월인석보는 모두 25권 중에 20권입니다. 제1권과 2권은 있지만 아직 3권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제2권을 낼 동안 그 다음 권수가 차례로 나타나기를, 이번 생에 25권 전권을 현대국어로 모두 옮길 수 있기를 성원합니다. 2019년 7월 놀이마다 공덕이라고 생각하는 공덕동 아영글방에서 정진원 올림.